이거 내용부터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22번은 선생님이랑 내용부터 보도록 할게요. 내용이 어렵지 않고 그냥 한글 보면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여서 우리 부모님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들의 자녀가 잘 행동하면 부모로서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야. 한마디로 얘들아, 내가 침착할 수 있는 게 그냥 애들이 잘하면 돼. 그럼 내가 침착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실은 얘들아, 무엇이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관리하는 것이 우리가 부모로서 평안함을 느끼도록 해주는 것이다 라는 거야. 얘들아, 바로 앞문장에는 뭐라고 하는 거야? 애들이 잘하면, 애들이 행동을 잘하면 우리가 침착해져라는 거야. 우리는 부모님이 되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근데 애들이 잘하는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 우리인 부모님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부모인 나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게 중요해라는 거야. 부모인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관리하는 것이 뭐 우리가 부모로서 평안함을 느끼도록 할 것이다라는 거야. 즉 아이들이 잘 행동하는 거랑은 상관이 없어. 즉 부모인 너가 잘해야지 너가 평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거야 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우리는요, 우리의 자녀들이 마주할 장애물을 통제할 수 없지만 우리 부모는 항상 우리 부모 자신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양육이라는 건 얘들아, 우리 자녀가 무엇을 하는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양육이라는 건 우리가 부모로서 어떻게 반응하는지이다라는 거야. 여기서 우리라는 건 다시 한번 부모로서의 역할 얘기하는 거야. 한마디로 얘들아, 애를 키우고 하는 데 있어서는 리언아, 자녀가 중요하다, 부모님이 중요하다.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양육이라는 거 부르는 것의 대부분은요, 부모와 자녀 사이가 아니라 부모 안에서 발생한다라는 거야. 즉 뭔가 폭풍이 일어나려고 할 때요. 뭐 부모의 반응, 즉 아이의 반응이 아니야 얘들아. 뭔가 안 좋은 일이 막 생기려고 할 때 그때 부모의 반응이 그 폭풍을 잠재우거나 최대치의 해이를 유발할 것이다 라는 거야. 즉 뭐가 진짜 계속 중요하다? 아이가 아니라 부모의 반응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부모의 반응에 따라서 어떤 사건이 좀 잠잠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올라올 수도 있고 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 같은 행동에 그 모든 아이 같은 행동에 건설적인 건 얘들아 긍정적인 의야 긍정적인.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을 만큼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 역시 성장하는 것이 필요로 한다라는 거야. 즉 얘들아, 누가 성장해야 된다? 우리 부모인 우리가 성장하는 게 진짜 중요해라는 거야. 부모인 우리가 성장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라는 거야. 만약 우리가 얘들아 성찰하도록 버튼이 눌러질 때 사용할 수 있다면, 얘들아 잘 봐. 우리가 단순하게 뭐 하는 거야? 아이들한테 좋게 반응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하는 거야? 내가 다음부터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고 성찰을 하는 거야. 이런 비슷한 상황이 생길 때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줘야지 라고 그때 성찰하도록 버튼이 눌러질 때를 사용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언제 평정심을 잃는지 알아차릴 수 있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러한 얘들아, 내면의 성장이라는 건 바로 부모의 내면이에요. 부모의 내면의 성장이 가장 힘든 일이지만 그 부모의 내면의 성장이 당신이 하루하루 더 편안한 부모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았을까요? 한마디로 양육이라는 건 얘들아, 아이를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스스로 성장하는 게 바로 무엇이다? 양육이다라는 거야. 리언 이해됐을까요? 응. 다시 한번 체크하면요, 얘들아. 뭐? 부모님들은요, 필요로 합니다. 얘들아, 부모님들이 뭘 필요로 한다고요? 그들의 내적 성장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뭐에 있어서 얘들아? 양육에서 자신들의 내적 성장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야. 부모로서 감정과 행동을 관리하는 것이 평안함을 느끼게 해주고요. 양육이라는 것은 얘들아, 자녀 행동에 대한 부모의 반응으로 이는 자녀 행동을 잠재우거나 폭발시키기도 하는데 부모의 내적 성장을 통한 평정심 유지가 양육에 있어서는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야. 한마디로 부모님이 계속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되었을까요? 오케이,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22번에 얘들아, 뭐가 진짜 중요하다? 양육에서 있어의 부모님의 내적 성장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이었죠. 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생각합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생각한다라는 거야. 만약에 우리 아이가 뭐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 애가 그냥 행동을 잘하면 우리는 뭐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어. 누구로서? 부모로서 우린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calm은요, 얘들아, 뒤에 보어 오는 친구야. 리안아, 보어 자리에 뭐는 못 오지?
To 부사.
그치, 보어 자리 부사는 못 오죠. calmly가 안 된다라는 거야. stay는 뒤에 보어 끌고 오는 친구다라는 거야. 한마디로 얘들아, 애들이 행동을 잘하면 그럼 난 뭐 할 수 있어? 부모로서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어 라는 거야. 근데 실제로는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야. 사실은 that 이하라는 것이다의 that입니다. 것이다. 뭐 하는 것이 얘들아? 관리하는 것이. 관리하는 것이 our 써는 게 쓰는 거 부모님이에요. 우리 부모로서의 감정과 행동을 관리하는 것이. 그래서 문장의 주어 동사가 아니라 관리하는 것이 is. 문장의 주어 동사 체크해 주세요. 문법 형광펜. 관리하는 것이 is 이렇게 체크해 달라는 거예요. managing이랑 is의 체크. 그렇기 때문에 얘들아, managing 자리에 뭐도 가능하다. to manage도 괜찮다라는 거지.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관리하는 것이 바로 뭐이라는 것이다 얘들아. What이요. 뭐뭐인 것일 때 리언아 완전 불완전. 리언은 무조건, 리언아 what은 무조건 불완전해. 그렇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빠져, 뒤에 주어가 빠져서 동사로 시작했다라는 거야.
Allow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온 거 체크할게요. 부모가 뭐 하도록 하는 거야? 침착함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다 라는 거야. 뭐로서? 부모로서요. 한마디로 진실은 얘들아, 부모님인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관리하는 게 우리 부모로서 평안함을 느끼도록 해준다는 것이다 라는 거야. 얘들아, 위쪽은 무슨 얘기했어? 애들이 잘 행동하면 침착함, 평안함을 느낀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무엇이 부모의 감정을 잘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What? 얘들아, 뭐뭐인 것일 때 뒷문장 불완전해서 동사로 시작했고 주어가 빠졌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였을까요? 궁극적으로요, 우리는 뭐 할 수 없습니다. 얘들아, 우리는 우리의 아이들이나 내지는 장애물을 통제할 수 없다라는 거야. 뭐? 그들이, 즉 아이들이 마주하는 face. 얘들아, 뭐가 빠진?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다 표시해 주시고요. 즉 아이들이 마주할 장애물을 뭘 할 수 없다 얘들아. 이렇게 목적어 1, 목적어 2라고 써줄게요. 우리가 이런 걸 통제할 수는 없어요. 즉 아이들이 마주하는 건 통제할 수 없지만 체크할게요. 부모로서 우리는 통제할 수 있다라는 거지. 부모로서 뭐가 중요하다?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부모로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는 것이 어떻다? 중요하다라는 거 체크.
선생님, 여기 2번이랑 1번에 that 생략 가능해요?
응. 네. 네, 가능해요. 여기에 얘들아, 것을의 that도 생략이 가능하고 것이다의 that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것은만 생략이 안 돼. 주어 원래 명사절이기 때문에 주목보에 올 수 있는데 목적어랑 보어 자리에 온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것을과 것이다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지연이 이해됐어요? 그럼 넘어와서 볼게요. 얘들아, 이거 not A but B 구조에서 위에 세모 표시 하나만 해줄게요. 한마디로 얘들아, 양육이라는 건 not A but B. 무엇이 아니라 얘들아, 뭐에 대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야. 뭐뭐인 것. 이렇게 연결 하나 해주시고요. 얘들아, does에 뭐가 빠진 거야? 목적어가 빠졌다 체크. 리연아, what은 뒷문장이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그치, 불완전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빠진 표시해 주시고요. 양육이라는 건 얘들아, 우리 아이가 하는 것에 대한 게 아니다라는 거야. 아이가 하는 것에 대한 게 그게 양육이라는 게 아니라 양육이라는 건 뭐에 대한 거야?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는가다라는 거지. 즉, 뭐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는지, 부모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바로 무엇이다? 양육이다라는 거야. 아이한테 기댈 게 아니라 너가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넘어가서 보면요. 사실상 얘들아, most of 나오면 이 명사의 수일치를 해주는 거야. 동사는 명사의 수일치 해주는데 지금 이 명사가 most of 뒤에 이 명사가 얘들아 뭐가 나왔어? What 절이 나왔습니다. 이 명사가 바로 뭐가 나왔어? What 절이 나왔어요. 근데 what절에 무조건 무슨 취급해줘야 돼? 단수 취급해줍니다. 그래서 뒤에 뭐가 왔어? 단수 동사가 왔다라는 거야. don't가 아니라 그래서 doesn't가 왔다라는 거야. 다시 한번 보면 얘들아, what은요 뒷문장이 불완전해서 지금 뭐 call에 목적어 빠진 표시 해줄게요. 이 친구는 뭐가 되는 거야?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고요. 뒷문장 불완전하다라고 해서 what이랑 이렇게 이어줄게요. 목적어 빠진 표시. 그래서 우리가 뭐 양육이라고 부르는 것의 대부분은, 문장의 주어, 우리가 양육이라고 부르는 것의 대부분은 바로 무엇이다? doesn't. 마찬가지로 not A but B 구조예요, 얘들아. 부모와 아이 사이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체크할게요. Not A but B 구조. 뭐 사이에서 발생하는 거다, 얘들아? 부모님 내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체크할게요. 양육이라고 부르는 것의 대부분은 부모 안에서 발생하는 게 바로 양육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외웠을까요? 그래서 얘들아, 어떤 일이 발생하려고 할 때요. 폭풍이 발생하려고 할 때 바로 부모님의 반응이 will either A or B 구문이죠, 얘들아. 그것을 차분하게 하거나 내지는 trigger, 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엇을? 최대치의 무엇을? 해이를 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부모님의 반응이 좀 차분한 반응이야. 그럼 그게 점점 잠재워질 거고요. 부모님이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이야. 그럼 어떻게? 최대치의 해일이 유발될 것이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한마디로 다시 뭐가 중요하다? 부모님의 반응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뭐 하는 것이, 얘들아, 문장의 주어랑 동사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 체크할게요. Staying 문장의 동사 requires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 꼭 해주세요, 얘들아. 문장의 주어 동사. 그러니까 얘들아, 뭐도 가능해? to부정사도 가능하죠. 뭐뭐 하는 것이다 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는 것은 얘들아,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충분히 얘들아 뭐 할 만큼? 건설적으로 반응할 만큼. 건설적으로라는 말은 긍정적으로 반응할 만큼이다 라는 거야. 뭐에 있어서 얘들아? 그 모든 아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행동에 있어서 내가 건설적으로 반응할 만큼 충분히 차분한 거야. 어린아이가 막 뗐어. 근데 난 어때? 아주 차분하게 반응을 한다고. 이해됐을까요? 그것은요, 요구합니다. 필요로 한다라는 거야. 우리가 성장하는 것을요. 여기서 다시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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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보면, 그리고요, 무엇은 그 이면에 폭풍 같은 감정이요. 얘들아, it이 가리키는 건 아이 같은 행동이에요. It이 가리키는 건 그 모든 아이 같은 행동. 그리고 아이 같은 행동 뒤에는 당연히 뭐가 있어? 아이 같은 행동이니까 감정이 어때? 오락가락 한단 말이야. 이런 폭풍 같은 감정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 거야? 아주 차분하게 반응할 수 있을 만큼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을 만큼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뭘 요구한다? 우리가 성장하는 걸 요구한다라는 거야. 얘들아, 여기서 뭐 앞에, grow 앞에 should가 생략되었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뭐 앞에, grow 앞에. 당위성 동사기 때문에 뭐 requiring 왔을 때 뭐 that절에 뭐뭐 해야 한다 해서 조동사 should가 grow 앞에서 생략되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외웠을까요, 얘들아? 원래는 여기에 원래 should가 들어가 있었어야 됐다라는 표현이고요. 하나만 더 하면 얘들아, 선생님 예전에 이 문제 나왔을 때 학교 선생님들이 조금 머리를 썼다 했었던 게 이거는 사실 위어서 우리가 grow 맞추는 게 그렇게 쉽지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만약에 애들이 만약에 여기에 she, he가 나왔어. 그럼 이 grow는 외워야 되는 포인트지. Should가 빠졌다는 건 애들이 외워야지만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죄다 뭐만 외웠냐면 should 생략 grow, should 생략 grow 이렇게만 외웠었단 말이야. 근데 학교 선생님이 그때 그 당시에 어떻게 바꿨냐면 requires 오고 him으로 바꾼 거야. 근데 애들이 그때 당시에도 다 grow만 외웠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보지도 않고 뒤에 무조건 grow만 외웠다라는 거야. 근데 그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쓰인 경우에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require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쓸 수 있다라는 거야? to부정사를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써놓은 게 us로 바뀌면 to부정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이때 당시에 이 어법 문제를 맞춘 친구가 전교생이 10명도 안 됐거든. 애들이 죄다 이거 뒤에 should가 생략되어서 grow만 외웠어가지고. 그러니까 요거까지도 친구들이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이해되었을까요? 이렇게 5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까지 체크 요구합니다. 우리가 뭐 우리 또한 성장하는 것을. 이런 경우에 어떻게 쓰인 거다? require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온 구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한마디로 우리가 침착함을 유지하는 게 우리가 성장하는 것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뭐 할 수 있다면, 사용할 수 있다면요. 무엇을 사용할 수 있다면 얘들아? 그러한 때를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떤 때 얘들아? 관계부사 when이야. 관계부사 when 플러스 완전 불완전 where, when, why, how 뒷문장 완전 와야겠죠. 체크해 주시고요. 우리의 버튼이 눌려지는 때를 사용할 수 있다면 얘들아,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게 핵심이야 얘들아. 우리가 성찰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단순히 반응하는 게, 여기서는 계속 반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반응에서 끝나는 것뿐만 아니라 성찰하기 위해서 만약 우리가 단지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도록 얘들아? 체크할게요. 성찰하도록 버튼이 눌러지는 때요. 성찰하도록 버튼이 눌러지는 그런 때를 사용할 수 있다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습니까? 동사 이렇게 병렬 구조에서 선생님이 밑줄 쳐는 거예요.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알아차릴 수 있다라는 거야. 어떤 때를 알아차릴 수 있다, 얘들아? 어떤 때를 알아차릴 수 있어? 우리가 그런 평정심을 잃어버리는지를 언제, 아, 얘들아 미안해. 언제라고 할게, 언제? 아, 때 상관이 없네. 언제? 언제라고 가줄게. 미안해, 얘들아. 언제 우리가 평정심을 잃어버렸는지를 알 수 있고요. 지금 써놨어, 얘들아. Back on track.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야. 열받아서 내가 언제 평정심을 잃어버렸는지도 알아차릴 수 있고 알아차려서 우리가 다시 어떻게 평정심을 잃었다가 다시 원래 궤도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친구들? 넘어가도 될까, 얘들아? 원래 steer는 얘들아 조종하다라는 뜻이에요. 조종하다. 우리 스스로를 다시 정상 궤도로 돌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야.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할게요. 이러한 얘들아, 내면의 성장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뭐인 것이다. 내면의 성장은 뭐인 것인데 what 플러스 지연아 완전 불완전?
저요?
응.
불완전.
그치. 그래서 뒤에 동사가 왔다라는 거지. 앞에 주어가 빠졌습니다. enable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 거야? to부정사가 왔다라고 생각해 줄게요. 뭐인 것이다, 얘들아. 너가 되도록 하는 것이다 라는 거야. 네가 어떻게 되도록 하는 거야? 이러한 내면의 성장이 너가 더욱 평안한 부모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다 라는 거야. 여기서 얘들아 가리키는 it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내면의 평화가 되는 거예요.